사랑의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코로나로 교회에 올 수 없지만 온라인 예배로 하나님을 만나게 해주시고 공과 공부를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과 공부를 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잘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느끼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오늘은 선생님과 대중문화에 대한 성경적 세계관에 대해서 공부할 거예요. 자, 오늘 배울 성경 말씀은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땅 위에 사람의 악한 행동이 크게 퍼진 것을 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이 언제나 악할 뿐이라는 것도 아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땅 위에 사람을 만드신 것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만든 땅 위의 사람들을 모두 멸망시키겠다. 사람에서부터 땅 위의 모든 짐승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도 멸망시키겠다. 왜냐하면 내가 그것들을 만든 것을 후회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노아는 여호와의 마음에 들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아멘. 내 마음을 가장 많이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순서대로 이야기해보세요. 요즘 여러분들의 마음을 가장 많이 채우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요? 컴퓨터 게임인가요? 아니면 좋아하는 연예인? 아니면 유튜브인가요? 아니면 티비 프로그램? 자, 여러분들의 마음을 뺏긴 그것들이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오늘 선생님하고 배워볼 거예요. 오늘 공과에 나온 문제를 풀기에 앞서 말씀 챈트를 함께 들어볼 거예요. 자, 들어보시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이십이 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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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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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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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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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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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버, 버리라.
말씀 chant가 뒤죽박죽이에요. 순서를 바르게 해서 말씀 chant를 완성해 보세요. 여러분들 공과 책을 보시면 여덟 개의 단어 카드가 있어요. 자, 첫 번째 카드 보실게요. 자, 첫 번째 카드 은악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옳은 모양으로 바꾸면 악은 되겠죠. 두 번째 카드 보실게요. 사의 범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거를 옳게 바꾸면 범사애가 돼요. 그러면 이것을 전체를 여러분들 바꿔보세요. 그러면 선생님이 이것을 연결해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아멘.
성경 속 한자를 따라 쓰며 익혀보세요. 자, 다음은 한자의 본래의 의미와 성경 속 의미를 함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운 단어는 심판입니다. 자, 심판은 살필 심, 판가름할 판입니다. 자, 의미는요. 심판이란 어떤 문제와 관련된 일이나 사람에 대하여 잘잘못을 가려 결정을 내리는 일을 말해요. 성경에서는 이 땅의 삶 또한 역사의 종말에 있어서 내려지는 그리스도에 의한 하나님의 존엄한 평가, 판결을 이야기해요. 큐카드의 질문에 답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큐카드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갈게요. 첫 번째, 하나님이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신 이유는 무엇 때문인가요? 두 번째, 하나님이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하늘의 새까지 어떻게 하시기로 하셨나요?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이 사람들을 심판하셨을 때 은혜를 입은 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자, 정답을 아시면 카톡에 올려주세요. 아래 문장을 성경의 순서대로 적어보세요. 자, 공과책을 보시면 아래 네 개, 네 개의 문장이 나옵니다. 자, 이 문장은 순서가 바뀌었는데요. 오늘 배운 창세기 말씀의 순서대로 우리가 같이 말씀을 찾아볼 거예요. 자, 첫 번째가 어떤 말씀일까요? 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좋아함. 첫 번째 문장입니다. 두 번째는 어떤 것일까요? 자, 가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세상에 죄가 가득하고 사람의 마음의 생각이 모두 악한 것으로 가득함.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나. 두 번째 문장이 세 번째 문장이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한탄하시고 마음에 근심하심. 마지막 문장은 무엇일까요? 마지막 라가 남았죠? 자, 네 번째 문장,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심. 오늘 저희가 배운 공과의 핵심인데요. 자, 이 말씀을 한번 정리해 줄게요. 자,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의 딸들, 즉 죄가 가득한 세상의 딸들과 결혼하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신앙도 잊어버리고 죄로 가득하게 되었어요. 이에 하나님께서 슬퍼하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어요. 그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게 됩니다. 다음 스마트 익스큐트에 큐알코드가 나옵니다. 큐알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스캔하시면 미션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미션을 수행 안 하셔도 됩니다. 어, 큐알코드를 찍으면 어, 대중문화에 대한 여러 가지 세상적인 견해가 많이 나오는데요. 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우리 아까 첫 번째 다루었던 거 있죠. 유튜브나 또 티비 프로그램이나 또 여러 가지 세상에서 말하는 대중문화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어, 그러나 우리가 여러 가지 문화가 있지만 우리가 구별할 수 있는 정확한 근거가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세상의 문화가 아무리 재밌고 여러분들의 마음을 끌더라도 우리의 기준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성경 말씀이 기준이 되어야 해요. 여러분들을 미혹하고 여러분들이 많은 시간을 갖게 하는 많은 것들이 있죠. 이를테면 유튜브, 또 그 속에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들이 여러분이 재밌어 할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거기에 미혹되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판단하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의 마음을 죄로 채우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으로 가득 채우길 소원하는 기도문을 적어보세요. 어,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문을 적어보았나요? 저희가 기도문을 쓰는 것만으로 끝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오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기도한 것들을 생활 속에 꼭 실천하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선생님과 성경적 세계관에 대해서 배웠어요. 여러분들이 세상에서 살 때 여러분의 기준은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이고 말씀이라는 거 잊지 않기 바래요. 자, 마치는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은 성경적 세계관에 관해서 배웠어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세상을 보게 해주세요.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은 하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옳다고 하시는 것을 실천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이십일, 이십이 절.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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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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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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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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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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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 버, 버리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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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